자국의 경제가 어려워지면 환경이고 친환경이고는 다 뒷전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는데 개념은 좋지만 실제로 시행하면 시행하는 나라가 피해를 보는 이거를 과연 다 도입할 걸로 예상하고 우리 기업이 투자해야 되는 건지.
이 편익을 생각하면 결국은 이익이다.
군대 있을 때 목봉체조 같은 거 하잖아요. 이십 명 이거 다 같이 힘쓸 때가 제일 좋은 거거든요. 나 하나 살짝 힘 뺀다고 티도 안 나고 내가 제일 이익을 보는 거니까 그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올여름은 특히 더 덥다는 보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날씨 좀 뭐 더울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즘 날씨 더운 건 그냥 무더위를 우리 잘 이겨냅시다 하는 수준의 날씨 더운 게 아니라 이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커지고 있어서요. 이게 고민의 깊이를 좀 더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상청에서는 올여름이 평년보다 더 덥고 홍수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전망도 내놨고 어, 지구촌 경제 전체가 아주 날씨로 홍역을 앓고 있는데 오늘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의 홍종호 교수님 잠깐 모시고 기후와 경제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뭐 요즘엔 홍수나고 뭐 토네이도, 태풍에 폭염에 이제 이런 게 뉴스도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아유, 또, 또, 또 저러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그런데 기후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는 분들은 야, 이거 좀 진짜 이상한데 하는 생각을 전문가들이 오히려 더 걱정한다고 하더군요.
얼마 전에 새벽에 잠이 안 와서 티비를 씨엔엔을 봤더니 속보 형식으로 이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어, 잠이 안 오면 씨엔엔을 보시는 우리 홍 교수님.
<laughs> 아, 틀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작년 유월부터 올해 오월 십이 개월이죠.
예.
산업혁명기 대비 한 백칠십 년 전 대비 일 점 육삼 도 지구 평균 기온이 올랐다.
음.
이게 이제 왜 의미가 있냐 하면 과학자들이 늘 우려하는 게 일 점 오 도를 늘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도가 초과해서 증가한다면 지금까지 봤던 기후 피해와는 차원이 다른 이런 피해가 생긴다는 것인데, 처음으로 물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 년을 끊으면 일 점 사팔 도인데요.
음. 음. 차원이 다르게.
유월부터 오월까지를 끊으니까 일 점 육삼 도예요. 그, 그만큼 올해 더 더워지고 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기상청의 그런 예보가 글로벌하게도 그런 트렌드로 가고 있다는 거여서, 어, 이 흐름이 앞으로 지속된다면 지금까지 봤던 폭우, 또 가뭄, 뭐 산불, 폭염과는 좀 더 차원이 다른 이제 위기의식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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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뭔가 심화되는 게 아니라 어떤 tipping point를 넘어서면 우리 기후가 확 달라진다.
네.
그런 얘기인가 봐요.
네, 그런 과학자들이 이제 그런, 어, 우려를 많이 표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tipping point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고 있다.
날씨가 더워지면 뭐가 제일 큰, 제일 큰 문제일까요?
경제학자 관점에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예.
하나는 날씨가 더워져서 그로 인한 직접적인 피해가 생긴다. 이른바 여기에 대응하는 게 어떻게 하면 적응을 잘할 것이냐의 문제고요. 두 번째는 이 더워지는 이유가 이산화탄소 배출 때문이다. 즉 인류의 화석연료 사용 때문이다.
예.
그러니 이걸 빨리 줄여야 하지 않겠느냐.
이른바 완화, 탄소 감축의 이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음.
첫 번째, 이 적응의 면에서 가장 우려가 되는 산업은 아무래도 먹거리죠.
농업.
농업.
제일 직접적인 변화를 받을 테니까 논밭에 에어컨 틀어놓을 수 없으니.
그렇죠. 왜냐하면 예, 더워지고 가뭄 생기면 농업 생산성이 급락하고 이미 벌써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게 농사가 어우, 오히려 더 잘 되네 그런 데는 없나 봐요. 더워지면.
아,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추웠던 지역이 좀 따뜻해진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 경제학자들이 모델링을 하긴 하는데요.
예. 근데 거기에는 이미 농사를 안 짓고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전반적으로는 글로벌하게 보면 피해가 훨씬 큰 거죠. 두 번째는 탄소 감축에 있어서는 역시 에너지 산업, 특히 이제 전력, 전환 이 부분에서의 큰 변화, 이 두 가지가 이제 가장 영향을 많이 받고 앞으로 개인의 삶에도 뭐 국가 경제는 물론이고요, 영향을 줄 그런 두 요소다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농업은 당장 농사가 안 되니까 힘들어질 거고 사과만 해도 뭐 갑자기 너무 더워져서 농사가 안 된다면서요.
그렇죠.
좀 러시아로 가서 사과 농사 지으면 되겠네 싶긴 하지만 <laughs> 그게 갑자기 되는 일은 아니니까. 그 에너지 변화라고 하는 건 태양광, 풍력 이런 친환경 에너지 빨리빨리 도입해야 되는 건데 그게 경제에 피해를 주는 거예요.
네.
투자도 하고 하면서 오히려 그쪽에 일자리 늘어나고 그런 일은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전문 용어로 전환 리스크라고 하는데요.
예.
그러니까 기존의 화석연료 사용 중심의 경제 시스템에서 바꾸자라는 이런 전환을 상대적으로 용이하게 효과적으로 잘하는 국가나 기업이 있고, 이걸 잘 못하는, 그로 인해서 시장에서 경쟁력이 약화되는, 결국 그런 차원에서의 이제 어려움을 말씀드리는 거죠.
음. 음. 변화가 변화가.
네, 변화에 빨리 적응해야 되는데 적응을 못함으로써 시장에서 물건이 안 팔리고 국가에 대한 다른 나라들의 냉소가 생기고 뭐 이런 문제들이죠.
특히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고민이 많겠고요. 그러면 당연히.
네, 그래서 사우디가 사실은 아직은 뭐 대표적인 산유국입니다만 이천삼십 년이 되면 전체 전력의 오십 퍼센트를 막강한 태양광으로 하겠다.
예. 아, 생각해보니 그 나라, 그 나라는 태양도 많네요.
이런 계획을 지금 이미 세웠어요. 태양광이 어마어마하죠.
태양광도. 진짜
가장 싸게 전기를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laughs> 복 받은 나라네요.
<laughs> 오죽하면은 이번 주 이코노미스트 특집호에 커버 스토리로 제목이 아주 재밌어요.
네.
태양광 시대의 서막, Dawn of Solar Age.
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만큼 인류 역사에 이렇게 빠르게 특정 발전원이 확산된 경우는 없었다.
음. 음.
삼 년이 지나면 용량이 두 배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태양광으로 만들어내는 전기가 시설 용량이 그러겠죠.
태양광. 네. 아니, 그러니까 용량, 그 시설 용량 자, 어마어마한 속도죠.
에너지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는 되게 운 없는 나라고 에너지가 땅에서 나오는 건 하나도 없고 다 수입해 와야 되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 뭐 어차피 없는 집안 세상 바뀐다고 뭐 특별히 더 어려워질 건 없지 않겠냐. 지금 말씀하신 이 기후 위기가 우리나라에는 어떻습니까? 농업이 어려워지고 하는 것까지는 피부로 느껴지니까 그건 무슨 말인지 알겠고 에너지 전환 과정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 입장에서도 위기이거나 골칫거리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탄소라는 것은 특정 지역이나 국가에 피해를 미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이른바 글로벌 오염물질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어느 나라, 어느 지역, 어느 기업이 배출하고는 관계없이 지구온난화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건, 그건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애플 같은 기업이 음. 우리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굉장한 노력과 투자를 하는데 우리가 물건을 사주는 가령 한국에 어떤 A 기업이 있다고 하면 너희는 왜 탄소 배출을 하면서 그렇게 그 물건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납품을 하느냐.
음.
너희가 배출한 탄소 때문에 우리 기업이 또 우리 국민이 고통을 받을 수 있다.
음.
사실 논리적으로 맞거든요. 그러니까 정형화된 정부 차원의 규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기업이 기업을 상대로 글로벌 공급망 하에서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게 기후위기 시대에 새로 나타난 이런 현상이고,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게 알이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제조업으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는 만들어내는 모든 과정을 친환경으로 다 바꿔야 된다. 아, 소비하는 유럽인 미국인들은 그냥 선택만 달리하면 되는데 공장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건 한국 같은 나라다 그 말이군요.
음, 사실은 뭐 미국도 최근에는 뭐 제조업 르네상스를 하려고 아이알에이 법도 통과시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와. 예.
그래서 일국의 기업 경쟁력 또는 뭐 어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제조업의 필요성을 사실 뭐 여러 나라 다 느끼고 있죠.
음.
그런데 그 제조업이 가동되는 과정에서 필요한 전기를 무엇으로 공급하느냐가 요체고요.
예.
과거에는 이것을 석탄이다, 가스다 이런 것으로 했지만 이제는 친환경, 대표적으로 풍력과 태양광 같은 것으로 해야 된다.
음. 예.
이미 이제 글로벌 기업, 앞서가는 기업들은 이런 것을 달성해 놓고 너희도 빨리 따라와라. 서로 경쟁 붙이고 너희가 제대로 안 하면 우리 바꾸겠다.
어. 음.
기업 바꿔서 거래하겠다. 이제 이런 식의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거니까 이것은 굉장히 실재하는, 글로벌 시장에서 실재하는 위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기껏 만들어 놓은 거 다 이제 에너지 소스를 바꿔야 된다는 뜻인데 한국에 있는 공장은 그동안 그럼 수력 발전, 원자력 발전으로 만들었던 거 다 태양광 전기 끌어다가 공장 돌려야 되는 거잖아요.
예.
어차피 공장 들어오는 전기는 똑같은데도.
그렇죠. 예, 전기의 종류를 다르게 보는 거죠.
어... 어떤 규제인지는 듣긴 들었는데 실제로 다 다른 경쟁국들도 다 그렇게 해야 이제 우리도 해야 되기도 하고 안 하면 뒤처져지는 건데 경쟁국들도 그렇게 하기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가장 대표적으로 이유를 이제 유럽연합을 들 수 있는데요.
예.
이미 작년 시월부터 시범 사업을 시작했죠. 씨비에이엠이라고 탄소 국경 조정 제도라고 하는 이런 것이 이제 과거에 그 더블유티오, 그러니까 세계 무역기구가 지향했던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 자유무역 이런 것과는 굉장히 그 눈으로 보면 어, 이런 규제는 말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생산 과정의 어떤 기술의 차이, 과정의 차이를 규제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네, 유럽 내에 독일 같으면은 철강 회사가 있습니다.
씨비에이엠. 네.
그런데 이유의 이제 규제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탄소 비용을 부담하면서 철강 제품을 생산해야 돼요. 네, 근데 대한민국의 철강 회사들이 그 정도의 비용을 부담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 물건을 유럽에 납품하려고 수출하려고 한다면, 아, 이것은 과거에는 뭐 기술력의 차이 또는 무슨 공정의 차이에서 용인이 됐는데 제, 동종 제품이니까 이제 안 된다.
독일에서는 네. 음. 싸게. 예. 음.
너희가 만든 제품이 탄소를 배출하면서 만들지 않았느냐.
음.
우리 거기에 대해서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관세와 같은 형식의 일방적인 무역 규제를 가하겠다.
음.
굉장히 새로운 흐름이거든요.
아, 그게 씨비에이엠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탄소 국경 조정 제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끗하지 않은 에너지로 만든 제품은 어, 에너지 만드는 과정에서 돈을 덜 들인 싼 에너지로 만들었을 테니 깨끗한 에너지와의 가격 차이만큼 우리가 관세 부과하겠다.
그렇죠. 네, 네. 가격 경쟁력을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독일은 독일산 비싼 철강 쓰나 싼 중국산이나 한국산 철강 수입해오나 결국은 업체 입장에서는 비싼 에너지 관세 물고 넘어오는 거니까 똑같다는 거가 되고, 그러면 독일에서 만드는 무슨 자동차는 결국은 비싼 철판 쓰게 되는 거니까 가격 경쟁력에서 밀릴 거고, 그럼 독일 수출이 잘 안 될 거고 독일 국민들이 쓰는 차가 괜히 비쌀 거고, 그러면 독일이 힘들어지는데 환경을 위해서 자국의 이익을 희생하겠다는 나라가 지금 말로는 그렇지만 실제로 닥치면 할까요?
그렇죠. 네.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동안 친환경 에너지 외치던 유럽의 모든 나라들이 당장 겨울에 연료비 올라가니까 산에서 나무 캐오고 뭐 석탄 떼고 난리가 났잖아요.
음.
자국의 경제가 어려워지면 환경이고 친환경이고는 다 뒷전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는데, 방금 말씀하신 씨비에이엠이라는 게 개념은 좋지만 실제로 시행하면 시행하는 나라가 피해를 보는 이거를 과연 다 도입할 걸로 예상하고 우리 기업이 투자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지켜봐야 되는 건지는 굉장히 중요한 결정인데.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바로 그 포인트 때문에 라도 씨비엠을 해야겠다는 것이 이유의 논리입니다.
예.
왜냐하면 유럽은 지금 상당히 높은 탄소 가격을 매기고 있거든요.
네. 네.
이유 이티에스라고 하는 배출권 거래제를 통해서 탄소 톤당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비용을 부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상당 정도의 기업들이.
이미 자국의 제조업은 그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이거를 우리만 그렇게 하게 되면 이유 역내에 있는 기업들이 결국은 다른 나라로 사업장을 이전한다.
음.
이른바 이게 그 유명한 탄소 누출입니다.
음.
그렇게 되면 국가 내의 부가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나아가서 탄소 배출, 즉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노력의 일환인데 이유 내에서는 줄어들지 모르지만 탄소 배출이 결국은 다른 지역에 가서 탄소 배출을 하게 되니까 이것의 순효과는 전혀 없는 것이다 라고 그 논리를 가지고 결국은 공정한 무역 질서를 기후변화 문제를 매개로 만들어내겠다.
음. 음. 음.
결국은 어느 나라나 똑같이 이렇게 탄소 가격에 대한 부담을 지워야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이 줄고 그래야 인류의 미래가 있다라는 이제 이런 논리를 내세우는 거죠.
그게 이제 유럽이 주도하면 다른 나라도 어쩔 수 없이 끌려와야 되는데 끌려올 건지 아니면 유럽만 툭 줄이 끊어져서 혼자 헤매게 될지 그게 이제 중요할 것 같다는 거죠.
네, 앞으로 여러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미국 이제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트럼프 뭐 리스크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현재 미국 연방의회 내에도 미국판 씨비에이엠 청정 경쟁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미국 방식의 역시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를 가하겠다.
음, 음.
가격 차이, 비용 차이를. 이게 이제 계류가 돼 있고, 그러니까 우리의 삼 대 무역국이 중국, 미국, 이유 아닙니까?
네.
근데 중국도 사실은 태양광, 뭐 전기차의 거의 메카로 지금 <laughs> 자리 잡고 있어서 이런 노력들을 뭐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맞습니다. 우리가 기후와 환경 이야기를 수년 전부터 계속 해왔습니다만, 음, 기후가 우리 삶에 중요하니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너무 지겹게 많이 해서 거기에 대한 이견이 있는 것도 <laughs> 아니니 그 이야기는 그만하고, 다만 이 기후 변화의 속도에 맞춰서 우리도 우리의 제조업이나 다양한 투자 방식을 바꿔야 우리도 먹고 사는 나라로서 기후 변화에 대응하는 인류의 속도와 방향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우리가 너무 빨리 앞서가도 우리는 불리한 거고, 또 우리가 뒤처져도 우리는 또 문제가 되는 걸 테니까 상당히 좀 고민이 깊긴 합니다. 하시는 말씀이 당연히 앞으로 기후 위기가 올 가능성이 높으니 친환경으로 모든 설비를 바꾸고 좀 비용이 들고 하더라도 우리가 다 감내해서 인류 전체가 살아가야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는 거에는 아무도 이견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일을 주도하고 있는 유럽이라는 나라에서도 보면 슬로건들을 계속 만들어 놓고 있다가 그 해가 다가오면 또 미루고 안 하고 또 미루고 안 하고 하는 케이스들도 여러 번 발생하고, 이번에 유럽 의회 선거에서도 보면 친환경 정책에 대한 피로, 그러면서 이제 다들 정부 그 의회도 바뀌고 그러면서 정책도 바뀌고 그러는 걸 이제 눈에서 보고 왜 그런가 들여다보면 질문 드렸듯이 본인들이 힘드니까 친환경이 number two 순위로 밀리는구나. 그러면 저거 다 계속 저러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발맞춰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먼저 친환경으로 다 투자하면 투자 비용이 많으니까 그것도 역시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제 대한민국처럼 중간에 끼어서 따라가야 되는 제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걸?
이제 경제학에 지금 딱 지적하신 그 부분을 설명하는 용어가 있는데요. Race to the bottom이라는 겁니다. 바닥으로의 경쟁이죠.
예.
일반적인 어떤 산업 부문에서는 앞서가는 자의 어드밴티지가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런데 환경 쪽은 아니 우리가 탄소를 줄이면 전 세계가 다 이익을 보는데 남이 줄이면 우리는 더불어 좋은 거고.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보면 남은 열심히 줄여주고 우리는 좀 안 줄이고 이게 이제 가장 최적 아닌가라는 생각을 아주 단순한 게임 이론을 도입해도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다 이렇게 생각하면 바닥으로 다 추락한다는 거죠. 저는 뭐 이걸 당위적으로 우리가 허리띠 졸라매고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음.
현재 보여지는 상황 자체가, 그러니까 시장의 상황 자체가 중간 정도는 가야 하지 않겠는가. 최소한. 그래도 대한민국 경제가 또 좀 떨어졌습니다만 탑 텐을 찍은 적도 있고 이 년 전에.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대한민국이 글로벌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또 위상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거든요.
음음. 특히 제조업으로 보면 더 높죠, 사실은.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문제는 특히 이 탈탄소 부문에 있어서는 너무 낙후돼 있다. 너무 낙후돼 있다는 것 자체가 야 우리한테 규제만 좀 뭐 미국도 트럼프 리스크도 있고 유럽도 뭐 경제 어려우면 또 탈탄소 좀 약화될 수도 있고 이 기회를 우리가 그것만 좀 노려야 하지 않을까라고 보기에는 <laughs> 너무 우리나라가 전반적으로 탈탄소에 대한 인식도 기업의 준비도, 정부의 정책도, 시장 환경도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하방 리스크가 저는 너무 크다고 보는 거죠.
음. 아, 트럼프 당선되기를 기대하기에는. <laughs> 아. 그게, 그게 우리가 지금 중간도 못하고 있어요?
중간이 뭡니까? 국가별 전체 전력 공급량에 있어서 재생에너지 공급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중에 압도적인 꼴찌입니다.
예.
영국과 대한민국을 비교해보면 이십사 년 전인 이천 년 국제에너지기구 자료에 따르면 한국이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이 퍼센트였어요. 주로 수력이었죠. 영국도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역시 태양광 풍력은 당시에 없었어요.
예.
비슷하게 시작한 나라가 이십삼 년이 지난 현재 한국은 팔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고요. 이십삼 년 동안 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육 퍼센트 포인트 증가하는 데 그쳤는데 영국은 작년 기준 사십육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주로 풍력이겠죠?
주로 풍력이죠. 아, 이제 말이 흐리고 겨울에는 뭐 오후 세 시면 깜깜해지니까 주로 육상 풍력하고 그다음에 이제 바다로 나가는 거죠.
영국은 일 년 내내 흐리니까. <laughs> 음.
그래서 해상 풍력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빠른 시간 동안에 구축이 되니까 격차가 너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우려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뭐 언론에도 그런 얘기가 나오지만 대한민국은 재생에너지에 굉장히 열악한 조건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바람도 별로 안 불고 태양도 별로 안.
그런데 아니, 바람을 북해 바람과 비교하면 우리가 약하고 태양광 햇빛도 사우디랑 비교하면 약한 거지 우리보다 훨씬 열악한 지역에서 훨씬 잘하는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네. 사우디랑 비교하면.
전 그래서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재생에너지에 관한 한 패배주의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나, 다른 쪽이 이해관계가 너무 강해서 그런 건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게 아마 그 수치는 영국은 이십 년 전에 나라 전체가 쓰는 에너지나 지금 그 나라 전체가 쓰는 에너지나 비슷할 텐데 이십 년 동안 영국에서 무슨 산업이 부흥한 게 없잖아요.
음.
자기들 쓰는 전기만 쓰면 되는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 공장이었지 않습니까? 아마 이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쓰는 에너지는 다섯 배나 더 늘었을 거예요. 그게 사실은 우리가 쓰려고만 쓰는 전기가 아니라 영국인이 쓰는 소비재, 독일인이 쓰는 무슨 뭐 대신 우리가 대신 만들어주느라고 대신 쓰는 전기인데 결국은 우리는 그런 거 싸게 만들어 오라고 우리한테 자꾸 압박하고 당연히 시장에서는 원자력 발전 같이 싼 전기로 만들 수밖에 없는데 그거 사다 쓰고 본인들은 깨끗한 전기 쓰면서 너희들은 왜 그렇게 자꾸 더러운 전기 쓰냐고 하면 너희들이 자꾸 소비하는 물건 만드느라고 우리가 쓰는 거지, 그럼 당신들이 소비 안 하면 우리도 그런 더러운 전기 쓸 일 없다.
음.
우리 지금부터 그럼 영국이 쓰는 물건은 영국이 만들고 독일이 쓰는 물건은 독일이 만들고 한번 해볼까? 그럼 당신들은 과연 풍력 발전으로 공장 이렇게 돌릴 수 있어? 라고 물으면 어떻게 할 될까요? <laughs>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주장을 개도국이 하는 거죠. 이 선진국에 대한 이 탈탄소 흐름에 있어서 굉장히 거부감이 크거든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탄소 배출 다 해놓고 이제 와서 이게 뭐 제이의 사다리 걷어차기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 당연히 하죠.
어허. 음, 아, 그런 얘기도 할 수 있겠군요.
당연히 하고 또 일정 정도 맞는 말입니다.
예.
당연히 글로벌 사회에서는 선진국, 미국, 유럽 중심으로 특히 인도를 포함한 인도네시아와 같은 굉장히 경제성장이 빠르고 탄소 배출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나라에 있어서는 정말 진정성 있게 돈 대주고 기술 대줘야 한다.
음.
그렇지 않으면 에너지 전환 안 된다.
하지도 않을 거다. 이런 이야기가 사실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얘기인데요.
말은 되죠.
네, 대한민국은 이미 그 단계를 지나도 한참 지난 나라여서
예. 아, 인도가 그러는 건 이해가 되는데 한국은 그런 얘기하면 안 된다?
이해가 되는데 한국은 어디 지금 전 세계 이백 개 국가 중에 한국이 처한 위치는 아주 독특합니다.
<laughs>
십 년 전만 해도 대한민국은 개도국 지위를 부여받아서 탄소 감축 의무도 글로벌 사회에서 없었고요. 그런데 급격하게 아니 너희도 이제 선진국 되지 않았냐.
네.
된 거 축하한다.
음.
대신에 책임져라 이제는.
친환경으로 만들어라.
거기에 걸맞는 이 논리가 아니 우리는 그런 성장 경로를 겪지 않았다.
음.
우리는 지금까지 화석연료 대량으로 수입해서 싸게 전기 공급해서 가격은 엄청나게 규제하고 컨트롤하고 그러면서 이것을 다 제조업에 보내줘서 물건 품질 좋게 싸게 만들어서 음.
음. 예.
팔고 이래서 성장해온 나라다. 그거는 너희 사정이고 <laughs> 이젠 다르다. 잘해라. 그리고 너희만이 그런 물건을 공급하는 거 아니고 이제 반도체만 해도 삼성전자 말고 대안 많다.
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우리 그럼 화끈하게 탄소 줄이기 위해서 우리 기업들 해외로 가는 거 용인하겠어?
음.
그건 절대 안 되는 건 아니, 그게 더 피해가 큰 거 아니에요.
뭐 그렇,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유럽도 기업이 해외로 나가는 거 전혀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음.
그렇겠어요?
그렇겠죠.
아니 일자리 없어지고 경제가 줄어드는 건데 그렇게 하면서 명분을 기후로 가져가되 자국 산업의 경쟁력 키우고 기업을, 기업을 자기 자국 내에 계속 유지하게 만들고 다 깔려 있는 거죠.
아. 이 유럽의 공장들을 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유럽 입장에서도 친환경 명분을 없애기는 불가능하고 그렇다고 그럼 친환경 전기를 계속 만들면서 자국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를 막을 방법은 없고 그렇다고 주, 미, 자국 기업들이 다른 나라로 가는 걸 눈 멀뚱멀뚱 쳐다볼 수는 없으니 그 에너지 관세라고 하는 걸 물려서라도 자국 기업들이 자국에 남아있기로 일단 만드는 게 좋다.
그렇죠. 네.
그게 궁극적으로는 자국 국민들이 비싼 물건 쓰게 돼서 경제가 망가지는 문제가 장기적으로 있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말씀이군요.
네, 그리고 어 이제 경제학자들이 이런 연구를 많이 하죠. 이렇게 탄소 배출을 줄인다.
음.
만약에 글로벌 경제가 탈탄소의 방향으로 뭐 씨비엠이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도입을 해서 전체로 탄소 배출을 줄이게 된다면 그로 인한 편익이 역시 발생한다는 거죠.
음. 예.
그 편익은 농산물 시장이 지금처럼 요동치지 않을 수도 있고 농산물 가격이 폭등함으로써 개도국은 아예 못 먹는 국민을 먹지 못하게 하는 일이 줄어들 수도 있고, 왜냐하면 그만큼 기후변화가 더 악화되지 않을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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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편익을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부담하는 비용은 오히려 적은 걸 수도 있다, 상대적으로. 그런 연구 결과는 뭐 저를 포함해서 많이 했습니다.
음, 네.
어, 결국은 이익이다.
그러니까 모두에게 이익인데 군대 있을 때 이런 비슷한 훈련할 때 목봉체조 같은 거 하잖아요. 이십 명 이거 커다랗게 같이 들어올리는 거.
<laughs>
같이 이십 명이 다 같이 힘쓸 때가 제일 좋은 거거든요, 사실은.
맞습니다.
그런데 나 하나 살짝 힘 뺀다고 티도 안 나고 살짝 힘 뺄 때 내가 제일 이익을 보는 거니까 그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십 명이 하는 것도. 나라들끼리도 그게 참 제일 고민이겠죠.
네, 그렇죠. 그게 그래서 기후변화 문제 해결의 글로벌 협력이라는 것은 그만큼 복잡하고 사실을 미래를 참 예단하기 힘든 이런 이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우리는 그럼 그거 중요한 거 알고 있는데 잘 안 하거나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말씀하신 대로 그거 해야 해야 기업들도 유럽 시장 넘어가고 결국은 기업들 좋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유럽에서도 에너지 관세 나 만들 텐데 당신들 친환경 전기 얼른 만들어야지라고 하면 왜 그게 잘 안 될까요?
경제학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정부 정책의 전략이나 일관성이 상당히 좀 부족하고요. 비단 현 정부만이 아니고 이런 이슈가 이제 본격화된 십오 년, 이십 년 정도의 과거 정부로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일관되게 탈탄소 흐름에 부응하는 정책을 도입하지를 못했어요.
음,
가장 대표적인 게 전기요금. 정부가 너무 강하게 통제를 해서 개방된 자유시장 경쟁가가 의심될 정도로 억지로 누르는, 이게 유독 전력시장, 가스시장에서는 너무 두드러지거든요.
음. 억지로 눌렀죠. 음, 음,
이건 다른 어떤 선진국에서 볼 수 없는 아주 기이한 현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발 전쟁이 생겼을 때 국제 가스 가격이 뭐 열 배씩 폭등하는 전년 동기 대비, 동월 대비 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대한민국은 그게 반영된 전기요금을 용인하지 않았죠.
음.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께서는 어, 우리는 굉장히 뭐 정책을 잘해서 요금이 이렇게 안정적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기업들도 거기에 상응하는 에너지 효율적인 투자라든지 공정을 바-, 혁신적으로 바꾸는 이런 노력 당연히 안 하게 되고, 이게 지난 이십 년 동안의 대한민국 경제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음.
과연 이게 아주 단, 초단기적으로는 기업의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었겠죠. 전기요금이 싸니까, 산업용 전기요금이.
당장, 당장을 버티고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장기 계획을 안 세웠던 음, 정부의 문제다.
안 세우고 포기하고 생각 없고 하다가 결국은 이제 가격은 오를 큰 흐름으로 봤을 때, 탈탄소 흐름으로 봤을 때 올라가는 것인데, 이것이 시장에 반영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 한전이 기업 아닙니까?
네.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 조가 넘는 적자를 봤다. 이게 다 나라 돈이에요.
그 뭐 결국 나라 돈이죠. 음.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교수님, 그게 그러니까 정부 당국자나 뭐 정치인들이나 뭐 정권이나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들은 항상 눈앞에 펼쳐진 일 년 요 안의 이슈 때문에 고민하다 보니 멀리 바라보고 현재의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그런 정책은 안 해왔다, 우리나라가.
특히 에너지 분야는 그랬죠.
네, 그랬다는 말씀이죠.
특히. 예.
충분히 동감하면서 그럼 그들은 왜 그랬을까? 바보라서 그랬을까? 아니면 악하, 악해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당장 당장이 급하니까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잘못한 건 맞지만 우리는 그러, 우리는 그렇게 해서 가고 있으면 앞서간다고 하는 다른 나라들은 당장 당장의 이슈가 안 급해요. 왜 그들은 멀리 보고 우리는 멀리 못 보는 건 그럼 이유가 뭡니까?
예, 아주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그렇게? 예.
그 제가 영국과 우리나라가 너무 재생에너지 확충에 대비가 돼서 두 달 전에 영국의 이제 유씨엘 대학의 경제학 교수가 한국에 갑자기 세미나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단도직입적으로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아, 교수님이?
도대체, 도대체 영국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너희 나라 정치는 우리랑 다른 거냐, 의사결정 구조가 다르냐 물었더니 시장 환경 자체가 재생에너지가 좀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마련된 게 있고, 이건 약간 전문적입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정권에 관계없이 정치적 의지가 분명했다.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앞으로 에너지 전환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에 대한 정치적 의지가 분명했고, 이것이 정권에 무관하게 그래프를 보시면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의 증가 속도가 그냥 이렇게 완만한 게 아니에요.
아주 급격하게 증가하는 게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어떤 특정 정권에서 빠르다가 뭐 감소하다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국내에서 어떤 정치인에게 이 질문을 했을 때 들은 가장 충격적인 얘기는, 교수님 말씀이 원칙적으로 맞습니다만 전기요금 올리면 정권 뺏깁니다.
음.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들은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영국도 전기요금 올리면 정권 뺏길 거 아니에요.
유럽의 국민들은 뭐 이것은 저는 뭐 사회학자가 아니어서 국민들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걸 제가 따로 분석하지는 않습니다만, 덴마크나 독일의 나라들도 역사적으로 보면 재생에너지를 도입한다고 했을 때 일반 시민들이 온몸으로 받자 꼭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어. 어. 음.
그런데 정부가 또 시민사회가 나서서 아주 적극적으로 설득하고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우리가 지금 당장에는 좀 더 비싼 요금을 치러야 할 수도 있지만 결국은 재생에너지는 가격이 낮아집니다.
음. 음.
왜냐하면 변동비가 제로 아니에요.
음.
햇빛 쓰고 바람 쓰는 거기 때문에.
음. 최, 최초 설비비가 많이 들지.
그렇죠. 뭐 상대적으로 그러나 그거 다 포함하더라도 발전 단가는 이제 제일 싼 게, 싼 것으로 이미 벌써 등극이 됐고요.
<laughs>
그런 설득을 통해서 여전히 지금도요, 유럽의 일부 시민들은 반대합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아, 옳은 방향이다.
음.
우리가 좀 더 높은 요금을 지금 지불해서라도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그것이 또 경제에도 좋고 국가 경쟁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가자라는 컨센서스가 만들어졌다. 이게, 이게 단순히 그 나라 국민은 우리 국민과 차원이 달라서 그럴까요? 저는 꼭 그렇게 생각은 안 하고요. 우리 국민이 그렇게 게으르고 우리 국민이 그렇게 환경 싫어하고 전 그렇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런 건 아니고 결국은 아주 오랫동안 정책과 정치가 굉장히 우리 기업과 우리 경제 주체들을, 소비자들을 둔감하게 만든 거죠.
아.
이 문제에 있어서. 저는 그것이 가장 큰 이 상황에 있어서 비극적인 것이고, 네.
가, 같이 좀 견뎌봅시다 하면 우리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충분히, 왜냐하면 이미 시장에서 그 시그널이 너무 충분히 지금 증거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이 이슈에 진정성 있는 괜찮은 정치인이 나타나서 국민을 설득하면 아주 빠른 속도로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
음.
그게 우리 국민의 가장 큰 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십 년 만에 전 세계 십이 위권의 경제대국 가장 못 살던 나라가 <laughs> 만들지 않았겠어요?
대충 이제 저도 감이 잡혀서 이해가 되네요. 우리나라 정치 구조는 치열하게 오십일 대 사십구의 구도라서 단 일 퍼센트라도 뺏기면 정권이 넘어가는. 그런데 정권이 넘어가고 나면 너무 성향이 다른 정부라서 완전히 사생결단이 나는 그런 구도라 다른 나라에 비해서 뭐 사소한 거 하나라도 표 놓치는 거에 대해서는 양쪽 다 손이 떨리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견뎌내기에는 우리나라의 여름은 영국의 여름보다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벌써 이번 여름 저도 걱정되고요.
가야 할 길이면 참 가야 될 텐데, 이런 주제가 테이블에 올라오면 다들 마음 한쪽은 다 불편하게 테이블로 오는 이런 주제이긴 한데요. 그래도 해야 하는 문제고, 특히 우리나라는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이런 것에 따른 외부의 변화에 특히 더 민감해야 되니까 앞으로도 종종 모셔서 좀 이야기 좀 듣겠습니다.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홍종호 교수였습니다.